엄마 봐봐, 엄마 봐봐.
엄마, 엄마 봐봐. 엄마 봐봐.
야, 엄마 봐봐. 엄마 뭐지? 엄마 뭐하지? 오잉?
네, 이제 왔어. 밴드 가서 떼시면 돼요.
네.
잉.
뒤에 스포츠로 내 얼굴 말고.
뭐고?
응?
현수도 목욕은 내일입니다.
네.
혹시라도 열나면 해열제 복용시키면
올랄랄랄랄랄.
자, 반대.
돼요.
엄마 잠깐 나와.
네.
엄마 봐봐.
엄마 봐. 엄마 봐, 엄마, 엄마.
아이고, 좀 아프다 카야 하는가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자, 아빠 먼저 하나 더 올려.
잘했다, 잘했다. 후진, 후진. 야, 후진해야지. 뒤로 와. 이리 오세요. 응, 이리 오세요.
어떻게 갈 거야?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원래 그렇게 거꾸로 타는 게 아니야.
조금, 그렇지. 조금씩 도는 거야, 그렇게. 어, 조금씩 돌아야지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, 어.
네 몸을 돌아. 어.
<laughs>
그게 빠르긴 하겠다. 어디가?
뭐,